오시고 대구에서도 오시고 서울에서도 오시고, 물론 또 우리 또 울산 시민 여러분들, 울주군민 여러분들도 참 많이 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구천의 세계유산이 대한민국 몇 번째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됐는지 아십니까? 제가 알기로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불국사와 석굴암이 아마 대한민국 최초의 세계유산인 걸로 알고 있는데, 한 삼십 년 동안 많은 문화유산들이 유네스코에 지정이 되고 열다섯 번째로 반구천의 암각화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지정이 됐습니다. 그동안 반구천의 암각화 세계유산 등재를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셨는데요. 제가 알기로 이 반구천의 암각화라고 하면 이제 반구천은 지금 이제 제가 알기로 대곡천이라고 현재 불리고 있는데 옛날에 반구천이라고 불렸던 걸로 알고 있고, 암각화라고 얘기하면 이제 한자 그대로 바위를 깎아서 돌을 깎아서 만든 그림을 암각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에 우리 고고학자분들이 여기를 유물을 발견하면서 그 암각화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처음으로 드러난 거예요. 그 이후로 계속 파헤치고 파헤치고 발견을 하다 보니까 고고학적인 역사적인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해서 이제 반구천 암각화가 두 개로 나뉩니다. 대곡리 암각화가 있고 천전리 암각화가 있는데, 대곡리 암각화는 신석기 때부터 시작해서 청동기 시대까지, 그리고 천전리 암각화는 신석기 시대부터 청동기 시대를 지나서 삼국시대 신라시대까지 기록이 남아있어요. 근데 대곡리 암각화를 잘 보면 여러분 저기 장생포에 가면 뭐가 유명합니까? 고래가 유명하죠. 정말 아주 오래전에, 역사에도 있기 전에, 역사로 남아있기 전에 선사시대 때, 신석기 시대 때, 청동기 시대 때도 울산의 우리 선조들이 고래를 잡고 고래 문화를 즐겼다는 그 기록을 암각화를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구천의 암각화, 이 지역을 살았던 우리 선조들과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삶의 양식, 문화 양식을 이 암각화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고학적인 가치와 역사학적인 가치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러니까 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까, 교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또 반구천의 암각화 또 세계유산 등재 기념 콘서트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준비를 해주시고 고생해 주셨는데, 제가 아까 무대 전에 또 오랜만에 우리 이순걸 군수님 뵀어요. 군수님 뵀는데, 군수님 여러분들 혹시 인사하시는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키가 굉장히 큽니다. 한, 제가 봤을 때 한 팔십삼, 사 이렇게 넘으실 거예요. 키도 굉장히 크시고 인물도 정말 좋으시거든요. 오랜만에 뵀는데도 여전히 변함없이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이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오늘 행사를 위해서 정말 많이 고생해주신 우리 이순걸 군수님 이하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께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곡 계속해서 이어가.